자, 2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주거의 의미에 이어서 오늘은 다양한 주거 생활 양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는 72쪽입니다. 아, 선생님 오늘 PPT 수업이에요? 네, 왜냐하면 오늘은 많은 사진 자료들을 보고 어떠한 집들이 있는지 가볍게 훑어 다양한 주거생활 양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주거생활 양식이 뭔지 알아야겠죠. 처음 보는 단어일 것 같은데 주거생활 양식이란 어떤 사람이 집에서 추구하는 생활 방식이다. 그게 뭐예요? 예를 들면 짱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짱구라는 아이는 집이라는 공간이 놀이공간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짱구가 선호하는 집은 장난감이 많고 친구들과 뛰어놀 수 있는 놀이방이 있는 집을 원해요. 그럼 짱구가 원하는 주거생활 양식은 놀이방이 있는 집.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면 연예인 박나래 씨 아나요? 박나래 씨가 나래바라는 공간을 만든 건지 아니면 만들고 싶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래바라는 공간을 원한대요. 그 나래바가 뭐냐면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음식을 먹고 노는 공간인 거예요. 그럼 박나래 씨의 주거 생활 양식은 집에서 사람들과 함께 음식 먹고 노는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또 무슨 예를 들까? 김철수 씨는 집에서 텃밭을 가꾸면 좋겠어요. 그럼 김철수 씨의 주거 생활 양식은 텃밭이 있는 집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나 어떤 가족이 원하는 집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집은 다 달라요. 뭐에 따라 다르냐면 가치관. 어떤 사람은 나는 자연 친화적인 게 좋아. 그래서 주변이 산으로 막혀 있고 앞에 강이 흐르고 뭐 새들이 지저귀고 이러한 자연과 가까운 곳에 있는 집을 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나는 그런 것보다는 밑에 편의점이 가깝고 걸어가면은 뭐 백화점이 있고 그런 집이 좋아 하는 도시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우리의 전통 문화가 최고야 하고 한옥이 좋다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직업에 따라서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의 직업이 밖에 나가서 일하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집은 휴식의 공간이라서 집이 쉬는 곳, 침실이 중요하고 소파가 아늑하고 이런 걸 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직업이 프리랜서예요. 아니면 뭐 웹툰 작가 같은 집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집 안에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는 집을 선호하겠죠. 그럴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의 취미가 음악이다. 아, 여기서 해줄 말이 생각났어요. 우리 학교 음악 선생님 손윤선 선생님 있으시죠? 아, 선생님, 지금 손윤선 선생님은 선생님 수업에 등장하는 걸 몰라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윤선쌤이 원하는 집에 대해서 들었어요. 윤선쌤의 꿈의 집은 음악하는 방이 하나가 있는 거래요. 방음 처리가 된 공간이 한 군데가 있어서 거기서 악기 연주하고 음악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를 들었어요. 그리고 거실 한가운데에 그랜드 피아노가 있는 집을 어디서 봤는데 그것도 좋겠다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윤선쌤이 원하는 음악하는 방이 있는 집은 윤선쌤의 직업이 음악 선생님이어서이기도 하고 윤선 선생님의 취미가 음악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이렇게 각자의 직업과 취미에 따라서 원하는 집의 모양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선생님, 나 같은 경우에는 음악을 잘 못하기 때문에 집에 아무리 피아노가 많고 뭐 드럼이 있고 장구가 있고 해도 선생님은 그 아이들과 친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운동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이 운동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집 한켠에 뭐 런닝머신이나 뭐 바이크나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은 운동을 싫어하기 때문에 제일 싫어하는 수업 시간이 체육 시간이었다고 했잖아요. 선생님은 중고등학생 때 체육 시간이 제일 싫었어요. 움직여야 되잖아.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 근데 나에게 헬스장이 딸려있는 집입니다. 그러면은 나에겐 아무 쓸모없는 집인 거예요. 그냥 모든 운동기구는 빨래 건조대가 될 뿐입니다. 런닝머신 위에 수건 걸려있고 그런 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집에 원하는 집은 사람들의 개성에 따라 다르다. 뭐 개성이라는 거는 뭐 많은 걸 의미하죠. 어떤 사람은 흰색, 검정색 요런 톤으로 꾸며진 집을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알록달록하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요렇게 꾸며진 집을 좋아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사람들마다 다 다른 원하는 집이 다 다른데, 이런 거는 주거, 집을 선택하는 기준, 그러니까 뭐 산과 들에 있는 집인지 도시에 있는 집인지 아파트인지 전원주택인지 그런 거 선택할 때 기준이 되고, 또 주거 공간, 뭐 방이 몇 개인지 아니면은 뭐 다락방이 있는지 그런 것의 선택에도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요. 같은 공간이어도 그 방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은 방이어도 누군가는 윤선쌤은 음악실로 꾸밀 수도 있고, 뭐 체육 선생님은 체육하는 공간으로 꾸밀 수도 있고, 또 선생님 나 같은 경우에는 음악이든 체육이든 다 필요 없이 그냥 누워서 뒹굴거릴 장소만 있으면 된다 하고 담요 갖다 놓고 만화책 갖다 놓고 그렇게 방을 꾸밀 수도 있겠죠. 그래서 주거 생활 양식이란 사람마다 다른 원하는 집에 대한 취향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TV 프로그램 중에 구해줘 홈즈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선생님이 되게 자주 즐겨보는 프로그램인데 이걸 수업 시간에 이렇게 쓰게 될 줄은 몰랐네요. 여길 보면은 항상 의뢰인이 등장을 해요. 일반 시청자들이 집을 구하고 싶을 때 이 프로그램에다가 응모를 해서 거기서 뽑혀가지고 촬영을 하나 봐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일반인들이 나와서 처음 인터뷰를 할 때 어떤 집을 원하는지를 이제 연예인들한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연예인들이 그 사람이 원하는 집에 맞춰서 집을 찾아주거든요. 그럴 때 그 의뢰인들이 말을 하는 원하는 집의 조건, 이게 그 사람의 주거 생활 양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첫 번째, 원룸 탈출 대구 싱글남이 원하는 집의 조건. 나 이거 본 것 같아. 대구에 사는 남자 의사가 집을 원하는데 그 조건이 병원까지, 그러니까 직장까지 차로 30분 이내. 가격은 전세가 1억 5천에서 2억 초반. 그리고 집은 높은 층고. 층고라는 건 높이에요. 천장. 그러니까 높은 층고라는 거는 천장이 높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독특한 구조를 선호한다. 그리고 방 2개 이상. 예산 초과 시 쉐어도 가능. 요 쉐어라는 거는 다른 사람과 같이 산다는 얘기예요. 다음은 목수걸즈 의뢰인이 원하는 집의 조건. 목수인가 봐요. 이분은 전세가로는 2억 5천만 원, 월세 50만 원 이하. 여러분, 월세와 전세의 차이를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월세라는 거는 매달 집 주인에게 돈을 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전세는 큰 돈을 집주인에게 맡겨놓고 나갈 때 돌려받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쓰면 이 월세와 전세라는 거는 둘 다 집 주인이 따로 있고 그 집을 빌려서 사는 형태인데, 월세라는 거는 매달 1월에도 월세를 내고 2월에도 월세를 내고 3월에도 월세를 내고 요런 방식인데, 전세라는 거는 큰 돈을 맡겨두고 그 집에서 계약 기간이 끝나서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갈 때 그 큰 돈을 다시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이 월세와 전세는 둘 다 집주인에게 돈을 맡기지만 그 돈의 크기가 차이가 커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대학생 때 자취를 했었는데 그곳은 충청북도 청주였어요. 충청북도 청주에 있는 한국교원대학교를 나왔잖아요, 선생님이. 거기가 어떤 동네냐면 주변에 대학생들 살라고 원룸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1학년, 2학년은 기숙사가 의무여서 기숙사에 다 살았는데 3학년, 4학년은 기숙사가 모자라서 누군가는 자취를 해야 되는 학교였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원룸 건물들이 있었는데 그곳에서의 그 원룸 시세가 월세로는 한 달에, 그러니까 보증금으로 200만 원을 맡기고 한 달 월세로는 30만 원 정도를 냈어요. 요거 200은 보증금, 30은 월세. 그런데 그 동네의 전세 가격은 한 3,500만 원 정도에서 4천만 원 정도. 신축 원룸 기준이에요. 새로 지은 원룸. 여기서 잠깐 펜 색깔을 바꾸고 요 200만 원이랑 요 3,500만 원은 둘 다 집 주인에게 맡기는 돈이에요. 그런데 이 200만 원 맡기고 30만 원 매달 월세 내고 이제 계약 기간이 2년이었다. 그럼 2년 지나서 졸업해서 나갈 때 그때는 이 200만 원을 돌려받아요. 근데 이 200만 원을 왜 맡기냐? 사람이 월세를 안 낼 수도 있고 집에 있으면서 창문을 부실 수도 있고 변기를 부실 수도 있고 그런 집을 손상시키거나 월세를 내지 않거나 하면은 저 보증금에서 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맡겨두는 거고, 전세라는 거는 한 번에 커다란 돈 3,500만 원을 맡겨요. 대신에 월세가 없어요. 매달 내는 돈이 없고 계약 기간이 끝나면은 저 3,500만 원을 그대로 돌려받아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전세가 더 좋은 거예요? 전세가 더 돈이 적게 들기는 하죠. 3,500만 원을 맡겨두지만 나중에 돌려받는 돈이니까. 대신에 저 3,500만 원을 은행에 맡겨뒀을 때 받을 수 있는 이자를 받지 못하겠죠. 예를 들어 선생님이 3,500만 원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은행에 맡겨두면은 은행에서 이자를 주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은행에 주지 못하고 이 돈을 집 주인에게 맡겼다가 돌려받으니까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이자를 받지 못하겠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앞으로 수업 시간에 점점 더 깊게 다뤄주도록 할게요. 지금은 아, 월세랑 전세랑 저런 차이가 있네 싶은 정도로 살짝 감만 잡아두고 넘어갑시다. 다시 이 목수의 원하는 집의 조건으로 돌아가서 이분은 경기도 파주의 인근 매물을 원하고 목수라서 목공 작업실, 직업에 요 사람들은